네, 광진구가 대형마트 의무휴업일 변경을 예고한 가운데 이를 의결하기 위한 유통업상생발전협의회를 열었습니다. 마트 노조는 당사자들의 의견은 배제한 채 의무휴일을 변경을 강행하려 한다며 단체 행동에 나섰는데요. 박선화 기자의 보도입니다.
광진구청 앞 지역 내 대형마트 노조가 피켓 시위에 나섰습니다. 의무휴업일 변경을 규탄하는 내용입니다.
광진구는 의무휴업 평일 변경 즉각 중단하라!
이날 오후 두 시부턴 유통업상생발전협의회가 구청에서 열렸습니다.
소수의 의견이라고 했답니다.
대형마트 점장과 전통시장 상인회 대표, 광진구청 담당 부서 관계자 등이 참석한 가운데 의무휴일 변경을 심의 의결하는 자리입니다. 같은 시각 마트 노조원들도 구청 앞에서 집회에 돌입했습니다. 당사자인 자신들의 의견은 전달되지 않고 있다며 마이크를 잡은 겁니다.
정작 마트에서 일하는 노동자들의 의견을 철저히 배제한 채 오늘 이곳에서 두 시에 저희들의 의무휴업을 변경한다는, 변경하는 회의를 강행하려고 합니다. 저희 노동자들의 의견을 철저히 배제한 채 말입니다.
의무 휴업은 골목 상권을 보호하고 노동자의 건강권 보장을 위해 만들어진 제도라며 목소리를 높였습니다.
의무휴업 평일 변경은 사실 직원들한테도 매우 힘든 일이지만 협력사원 그리고 점주님들, 마트에서 일하는 모든 근로자들이, 노동자들이 일요일 이 의무휴업은 뺏긴다고 하면 사실 가족들의 제소사를 챙길 수 없고.
한편 유통업상생발전협의회 회의 결과 의무휴일 변경에 반대 의견이 있어 광진구가 행정 예고한 다음 주 평일 변경은 보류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마트 노조는 투쟁을 이어간다는 계획입니다. 딜라이브 뉴스 박선화입니다.